자세만 먼저 하세요.
뼈, 어? 뼈, 뼈, 띠, 뼈, 띠. 이렇게 되는 거야. 그지? 여기야. 봐봐. 여기를, 어? 이렇게. 됐어요?
예.
몸 더 들어와. 옆으로 틀어. 몸 더 들어. 이렇게 더 들어오면서 옆으로 틀어. 앉아.
완전히, 완전 틀어야 되는구나.
됐어. 자, 몸 살짝 더 무릎 펴봐. 오케이. 일로 몸 덮어. 이렇게 덮어. 됐지?
예.
무릎 낮춰. 낮추면서 몸을 여기다 낮춰. 됐어.
네.
낮추면서 얘랑 같이 덮어. 이렇게 됐어요?
오.
됐어?
네.
몸 살짝 띄었다가 다시 낮추면서 내려가. 그냥 하나. 그냥 몸으로 덮어. 아, 몸을 그냥 덮어. 여기서 조절하지 말고 덮어. 그냥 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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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. 느낌. 느낌. 시원해요? 그 간단하게 얘기해. 시원하다고 보면 돼.
아닌 것 같아?
둘, 셋, 둘, 셋. 몸 덮어. 몸 덮는 거 있지만 몸으로 내려가는 거야, 이렇게.
네.
몸으로. 이러니까 쉽잖아.
음. 어.